이유라, 너도 곧.
헐, 야 민지! 뭐야, 휴가 냈다더니 왜 여기 있냐?
사리.
근데 웬 교복을 입고 있어?
그럴 일이 좀 있어.
저 여자애는 누구야?
어? 그러니까 그, 그게...
안녕, 난 사하리.
안녕.
근데 넌 누구야? 누군데 제 옆에 찰싹 붙어있어?
아, 나는 이유라.
아, 이 상황은 뭘까? 민재이가 교복을 입고 웬 여자애랑 같이 인간 세상을 돌아다닌단 말이지?
조용히 해라. 내가 올라가면 다 설명할 테니까 지금은 그냥 네 할 일이나 해.
야, 민재이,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갑자기 웬 휴가냐고. 오늘도 스물다섯 명이나 데리고 가야 한단 말이야.
아, 혹시 이분도 저승사자?
헐, 우리 정체를 알고 있어? 야, 민재이, 이거 무슨 상황인지 얼른 말해. 저 여자애는 죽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저승사자인지 어떻게 알아? 이거 룰 위반인 거 몰라?
아, 휴가 끝나면 올라가서 다 설명한다고. 그러니까 지금은 아무 말 말고 가던 길 가라.
어, 민지, 야!
오셨습니까?
저기, 제이가 휴가 내기 전 처리했던 명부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잠깐 확인할 게 있어서요.
여기 있습니다.
어디 보자. 어? 이유라. 아까 분명 이유라라고 했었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 아, 아니에요.
아, 제이님 명부 중 누락자 말씀하시는 거군요.
누락자요?
제이님 실수로 얼마 전 누락자가 한 명 발생했어요.
누락자가 발생했다는 건...
죽어야 할 사람이 안 죽고 아직 살아있는 거죠. 아무래도 최근에 일을 너무 많이 하셔서 피로가 누적된 모양이에요. 그래서 휴가도 신청하신 것 같고요.
그럼 누락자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마 며칠 뒤 곧 명부에 다시 올라가게 될 겁니다.
아, 그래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 친구 생기면 하고 싶었던 것 너랑 다 했네. 나도 간만에 재밌었어. 그럼 잘 들어가고 내일 보자. 어, 잘 가. 이렇게 집까지 데려다 주니까 꼭 남자친구 같다. 아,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아, 결국 말 못했네. 저렇게 좋아하는데 곧 죽는다고 어떻게 말하냐고. 윤설이랑 세나, 너희들 어제 점심 이후에 무단으로 수업 빠졌지? 둘 다 교무실로 따라와.
네?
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제 내내 교실에 있었거든요?
맞아요. 어제 수업 땡땡이 친 건 이유라랑 민재이잖아요. 헐, 우리가 땡땡이를 쳤다고? 거짓말도 정도껏 해라. 수업 무단으로 빠져놓고 뻔뻔하게 거짓말까지 하니? 얼른 따라와. 어이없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야, 너도 봤지? 어제 우리 교실에 있는 거.
아, 아니, 못 봤는데. 너희 어제 오후 수업 안 들어왔잖아. 헐, 야, 이유라, 민지, 너희들이 얘기해봐. 땡땡이 친 건 너희 둘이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우리 어제 내내 교실에 있었는데 괴롭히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땡땡이까지 뒤집어 씌우냐? 어이가 없네.
와, 진짜 미치겠네.
<laughs> 싸가지 시스터즈 오늘도 된통당했네. 저승사자 능력이라는 게 엄청나구나. 이 정도는 껌이지. 밥 먹으러 가자. 어, 나 잠깐 화장실 좀.
이유라 안녕. 우리 또 만나네?
어, 너는...
제이가 널 어지간히도 불쌍하게 여겼나 봐. 이렇게 룰까지 어겨가면서 곧 죽을 애 옆에 있어주는 걸 보니.
팔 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